방종하고 싶어요. <laughs> 얼공하고 친구들한테 연락이 많이 왔습니다. 일반인 친구들한테도 연락이 좀 오고 금이한테도 연락 오고 스노우볼을 굴렸다는 지수한테도 연락이 오고 금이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언니 어때? 잘했어? 아니. 그랬더니 어서와. 이제 샤워와 풀 메이크업의 지옥에 온 걸 환영해. 아, 맞는 것 같긴 해. <laughs> 단식하셨나요? 어제보다 많이 빠지셨는데. 아, 어제 캠방 그 다시 보기를 좀 보니까 아, 턱살 볼살이 좀 포실포실하더라고요. 오늘 그 죽어라 쉐딩했어요. 예. 미친듯이 깎았지. 더 깎아. 오늘 열심히 한 게 있어요. 오늘 코 개 열심히 함. 오늘 코 진짜 개빡세게 했음. 오늘 턱이랑 코 많이 깎았네요. 네. 이빨은 언제 깎아요? 마스크 벗으니까 목소리가 더 커졌네. 그렇지 않습니다. 저 매우 매우 연약하고 조용하고 얌전하고 앞니 앞니 하니까 앞니만 보인다고요? 아, 개 저걸 어떡하면 좋지? 남연희 방송 생활 베스트 중에 하나는 앞에 이렇게 커튼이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저 커튼을 달라고 책상에 올라갔거든요. 저 이렇게 달고 있었거든요. 우두두두두두. 근데 갑자기 어디선가 구국 소리가 나는. 이게 구국 소리가 여기서 들렸으면은 어? 여기가 뭔가 이상한가 했는데 이 다리에서 울리는 구국 소리 있잖아. 구국빡! 내가 그때 쑥 게시물 2등 먹었어요. 이거. <laughs> 막 살라가지고 방갈죽을 시키고서 너무 어이가 없는 거임. 근데 이날 그러고 방송함. 저 대단하네. 저 이러고서 엎드려서 방송했어요.
풍선 10개. 샷건을 얼마나 쳤길래 그게 방갈죽 됐어?
아니, 샷건을 쳐서가 아니라. <laughs> 그리고 요가 방송됐어. 그리고 일정도 짜고 갔어요. 1시간이나 했어. <laughs> 아니, 1시간이나 이러고 앉아서 하고 갔어요. 개쩔죠. 이빨에 틴트 묻었어요. 감사합니다. 좋다. 내 남자친구 같고 좋네. 자기야, 틴트 묻었다. <laughs> 고마워. <laughs> 손으로 양치를 하네. 아, 정말 깔팔쟁이들밖에 없네. 여자들은요, 이 앞니에 틴트 묻을까봐 뭐 하는 줄 알아요? 케어. 우리 이틀 차인데 너무 많이 알려줬나? 물티슈 <laughs> 나 너무 웃기지 마! <laughs> 나 웃기다고. 아, 실제로 보면 이빨이 그렇게 많이 안 벌어져 있는데 이게 캠에서 보면 너무 벌어져 있어서 너무 멍청이 같단 말이야. <laughs> 오늘 인스타 그 무물보 했거든요. 아, 이상형 뭐냐는 물어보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라고 했는데 그래도 친구 목록에 있는 뭐 스트리머들이나 유튜버분들 그 답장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존재하지 않음. 6번째 줄부터는 불가능. 막 이런 거 써있던데? 진짜. 알아요. 안다고요. 그럼 제가 역으로 물어볼게요. 여러분들의 이상형은 뭔데요? 나요? <laughs> 아, 왼쪽 손가락으로 코 파가고 이제 이쪽 손으로 코 두면은 코 파 먹었다고 뭐라 할 것 같아서 반대 손으로 했는데. 손 좀 씻고 하라고? 손 씻었어. 나 안 팠어! 나 안 팠어! 그냥 갖다 댄 거야! 자연스럽게 팠다고? 안 팠어! <laughs> 안 팠다고. 아, 근데 제가 캠 방송하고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코 파는 거. <laughs> 긁어야 되는데, 아, 언제 긁지? 가끔 긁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래도 나도 사람인지라. 언제 긁지? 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이 뭐지? 지금, 예? 나봉? <laughs> 엄마 나 이제 시집 다 갔어. <laughs> 코 파는 거 손 갖다 댔다고? 이렇게 팠잖아. 이렇게 갖다 댔어. <laughs> 이렇게 갖다 이렇게 됐어. 얼공전엔 뭔가 섹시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잼민이 같아요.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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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네.
아.
사람들이 칭찬할 때마다 정확히 반대 상황이 펼쳐지는 거 개웃기네.
우후. 슈후.
키키키키키키키키.
금이랑 왜 친한지 이해됐다고요? <laughs> 금이가 싫어하는 말이 있거든요. 그 끼리끼리라고. 근데 제가 금이 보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. 아, 내가 어렸을 때 저랬겠구나. <laughs> 비슷한 면이 나도 보면서 많았어. 여러분들도 느끼시기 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금이는 금이, 저는 저. 이렇게 생김. 잠시만. 이에 꼈나 보다. 아니, 트름 나와서. <laughs> 생리현상은 어쩔 수 없는 거야. 배부르게 먹었잖아. 이 사람의 방제는 2일차 역신인 역캠이었다. 뱃살 접는 거 공개하고 트름 공개하고 코팜. <laughs> 잠시만요. 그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더러운 애 같잖아. 방송 그렇게 오늘 안 했잖아. 오늘 우리 많은 거 했잖아. 그걸 그렇게 한순간에 확 줄여버리면 어떡해. 심지어 코판 걸로 이빨로 빨아. 잠시만요. 너무 너무 많은 이야기들을 갑자기 줄이시는데 죄송한데 그거 아니잖아요. 코 파고 그 손으로 장어도 먹었다고? 그 손으로 테런도 하고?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예요? 미친 사람들아. 날조하지 마요. 이 사람 날조하고 있어. 어이없네. 미친 사람들일세. 아니 지금 제가 배빵빵하다고 무시하십니까 지금?